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산싸나이 우아범의 주유소 소장, 대한민국 유일하게 새벽 운동을 실시하는 우아유도관 관장 우아범입니다. 예, 어, 오프닝 멘트의 내용이 하나 늘었죠. 대한민국 유일하게 새벽 운동을 하는 우아유도관, 의미 있지 않습니까? 예. 아마 어, 저를 따라서 이 시간 이후에 새벽 운동반이 전국적으로 많이 개설될 거라 예상해 봅니다. 예. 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이고요. 목요일이고 저는 지금 주짓수 수련을 하기 위해서 어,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는 제가 그 체육관에서 청소를 하고 오전에 업무를 좀 보고 이제 주짓수 수련을 출발했다면, 최근에는 그 새벽에 새벽반 수업을 하기 때문에 오전에 해야 할 일을 새벽에 일찍 나가서 운동 마치고 전부 청소까지 다 한 다음에 집에 와서 좀 쉬다가 시간 맞추어서 그 주짓수를 가게 되는 그런 좀 일정이 변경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예. 어, 오늘 주제는 여러분, 그 어제 방송에서 제가 또 조금 어, 얘기해드린 그 제가 요번에 전국, 전국대회 가서 만난 우아범의 팬들과의 어떤 에피소드, 뭐 그렇게 대단하진 않지만 그래도 또 이 방송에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서 주제로 삼았고요. 어, 대신에 먼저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오로지 어, 우아범 본인이 느끼는 저 혼자만의 견해를 제가 조금 재미있게 꾸며서 말씀드리는 거지, 어, 이게 어, 현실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원체 이제 좀 착각 속에 사는 사람이라서 모든 일들을 되도록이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다 보니 어, 혹시나 다소 내용 중에 어, 조금 사실이 아닌 내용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미리 말씀드립니다. 어, 요번에 경북 상주에 시합을 갔는데요. 이게 약간 어, 조금 이제 루틴인데, 제가 어, 현재는 체육관을 평일날 운영하다 보니까 또 저 밑에 뭐 사범님이나 코치님이 계신 게 아니고 저 혼자서 운영하는 일 인 도장이다 보니 어, 웬만한 뭐 국가대표 선발전이나 이런 엘리트 선수들의 평일날 시합은 제가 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없고, 이제 보통 생활체육대회는 참 고맙게도 이제 그 주말을 이용해서 각 전국에서 개최가 되는데, 그럴 때는 저희 간원들하고 대회 출전하기 위해서 한 번씩 가거든요. 어, 가면은 이제 예전에 같이 선수 생활했던 어, 동문 선후배님들 만나고, 꼭 동문이 아니더라도 또 같이 그 예전 시대에 저하고 같이 시합했던 또 선후배들도 만나고 하면 반갑게 인사도 하고 하는데, 그분들은 대부분 어, 체육관을 운영 중이시거나 또는 심판을 보고 계시거나 아니면 또 여타 대한유도에 관계된 어떤 임원으로서 시합장에 가면은 매번 뵙는 분들이 있거든요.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근데 그 와중에 이게 참 웃긴 게, 지난 그 고창대회, 그 다음에 보령대회에 갔을 때도 꼭 한 명 또는 두 명 정도는 개인적으로 저를 찾아와서 그 우아범 유튜브 방송의 팬입니다 라고 하면서 좀 사진 촬영을 요청하시는 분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반갑게 이렇게 어 또 이렇게 먼저 인사해 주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사실 제가 유튜브가 생업이 아니다 보니까 한 번씩은 또 주구장창 열심히 하다가 또 체육관 업무가 많다든지 또 좀 피곤하다 그러면 조금 소홀하게 되는데, 그런 일들을 겪을 때마다 아, 내가 유튜브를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라는 이제 생각을 가지게 되거든요. 어, 이번 시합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이제 건우가 시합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제가 건우 옆에서 이제 조금 어, 지도자의 역할로서 좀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의 안정을 주고 또 침착하게 이제 선수를 좀 챙기고 있을 때 어, 뭐 일반부 같았어요. 일반부 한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혹시 우아범 아니십니까? 이러더라고요. 아, 느낌 왔죠. 아, 기분이. 그래서 아, 예, 맞습니다 했더니 어, 아니나 다를까 어, 어, 우아범님 유튜브 팬입니다 라고 했는데, 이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겁니다. 뭐냐면 어, 제가 이전까지는 시합장에서 이런 분들을 만나면 저 혼자 시합장을 걸어 다니다가 또는 밖에 잠시 나와 있다가 이렇게 마주쳤는데, 마침 이번에 그 저를 알아봐 주시고 저에게 이제 인사해 주신 분이 바로 옆에, 어, 바로 옆에 조금 떨어져 가지고, 떨어져 가지고 저희 집사람하고 송아가 그 장면을 본 거예요. 그래서 사실 어, 우리 그 저의 그 집사람, 음, 저 집사람은 제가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는 거를 알고는 있지만 뭐 방송을 챙겨 본다든지 그런 거는 절대 없고요. 더군다나 제가 또 방송에서 이제 집안 얘기 이런 거 하면 엄청 싫어하거든요. 제가 좀 눈치를 보는 터에 마치 아, 근데 집사람이 옆에 뭐 하는 거지 하고 보더니 저하고 같이 인사하는 장면을 보더니 피식 웃더라고요. 그 웃음의 그 의미는 무엇일까? 다 뒤에 따로 제가 물어보지는 않았습니다. 대신에 이제 인사하고 나서 좋게 악수하고 헤어지고 난 다음에 집사람을 제가 딱 쳐다보면서 어, 아무 말은 하지 않았지만 봤지? 이 정도다 라고 하는 그런 표정으로 봤더니 한 번 더 또 저에게 이거 이런 표정으로 <laughs> 또 웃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출발이 좋았습니다. 시합 들어가기 전에 어, 그렇게 한 분이 오셔가지고 저를 또 반갑게 아, 알아봐 주시고 해서 어, 뭐, 뭔가 모르게 또 뭐 그 제가 선수는 아니지만 또 자신감이 또 불타오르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또 이제 뭐 시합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번에는 그냥 제가 따로 있을 때, 어, 건우하고만 따로 있을 때, 어, 또 일반부 한 분이 오셔가지고요. 오셔가지고 저한테 또 아는 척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어, 두 번째 또 저를 또 반갑게 그 아는 척 해주신 분은 또 또 좀 의미 있는 그런 또 단어가 나왔어요. 그분의 말씀 속에 뭐냐면, 처음에는 당연히 혹시 우아범 아니십니까? 아, 예, 맞습니다. 하고는 이제 반갑다고 인사를 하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아, 주유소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야, 이거 웃기지 않습니까? 오늘 만일에 제 방송을 처음 듣는 분들이라면 갑자기 뭐 유도하는 사람이 무슨 주유소냐라고 할 건데, 이제 제 방송을 꾸준히 들어본 분들이라면 저 방송의 이름이 부산싸나이 우아범의 주유소라고 하는 그 닉네임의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주유소라는 말은 어, 주짓수 유도 연구소라는 말인데, 이게 바꾼 지가 아, 뭐 제가 이제 유튜브를 지금 중간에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한 거 치면은 어, 코로나쯤이니까 한 사 년 정도 전이거든요. 사, 오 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최근에 제가 불과 한 일 년 전쯤에 그 닉네임을 예전에, 예전에는 그냥 우아범 티비, 그 다음에 우아범 이렇게만 했는데, 어, 최근에 와가지고 제가 우아범의 주유소라고 바꾼 거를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야, 이거는 뭐 물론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죠. 최근에 제 방송을 꾸준하게 들으, 들으신 분들이거나 분이거나 아니면 그 오래전부터 저의 어떤 그 역사를, 유튜브 역사를 알고 계시는 분이거나, 어쨌든 반갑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그냥 알아봐 주신다고 하는 것은 첫 번째 분과 똑같았는데 또 주유소라고 하는 한 단어 때문에 제가 더욱 또 기분이 좋았고, 어, 아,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분들 위해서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또 제 방송을 들으면서 현장에서 저하고 마주쳤던 그 주인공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실 텐데 너무 반가웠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마지막으로 또 한 분은 특별한 건 없었지만 제가 좀 또 오바를 한 게 <laughs> 지금 생각해 보면 상당히 오바인데, 이제 세, 세 분이 다거든요. 세 분인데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딘가 가가지고 진짜 어, 낯선 곳에 타 지역에 갔는데 저를 갖다가 세 분이 알아봐 주신다는 건 좋은 거잖아요. 세 번째는 제가 좀 업이 된 것 같아요. 업이 돼가지고 그냥 와가지고 우아범이시죠? 안녕하세요, 팬입니다 라고 했을 때, 아, 예, 반갑습니다 하고 악수하면서 그냥 점잖하게 이제 앞에 분들하고 똑같이 그대로 헤어졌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완전 뭐라고 해야 되죠? 내가 연예인이 된 줄 알고 어, 어떻게 얘기했냐면, 어, 이제 건우가 시합을 하는 이제 잠시 후에 시합을 바로 들어가야 되는 터라 조금 이제 그 긴 시간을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오버해가지고, 아, 조금 있다가 저하고 같이 사진 한번 찍으시죠, 이렇게 하니까 이분이 당연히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는 이제 그 길로는 못 봤어요. <laughs> 헤어졌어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 찾아오신 분이 적어도 아, 사진 한번 같이 찍어 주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게 원래 올바른데, 어, 제가 오히려 <laughs> 업돼가지고 어, 사진 나중에 뭐 찍자고도 안 했는데 나중에 제가 찍어 드릴게요, 같이 찍읍시다 라고 한 게 어, 가만히 생각하니까 제가 좀 바보 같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나 라고 어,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나 제가 나중에 어, 사진을 찍어 드릴게요 했던 분이 이 방송을 듣는다면 <laughs> 별로 사진 찍고 싶지도 않았는데 제가 쓸데없는 그런 말을 한 것 같아서 사과를 드리고요. 아니면 진짜로 좀 사, 사진 찍고 같이 찍고 싶어 마음이 계셨는데 제가 그거를 실천하지 못했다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어, 방송 내용 짧게 얘기해 주시면 제가 막, 어, 막 업고 들고 안고 사진을 찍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남자분이십니다, 여러분. 세 분 다. 그렇게 해서 어, 시합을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어, 기분 좋은 일이지 않습니까? 어, 제가 이렇게 뭐 바이크 타고 이바구 방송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가끔씩 유도 기술 올리고 그 다음에 뭐 시합 리뷰 올리고 해서 뭐 나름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행동하는 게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저의 삶이 좀 살아있는 삶, 좀 활발한 삶, 긍정적인 삶을 살려고 스스로 노력하는 부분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제 크게 본다면 저의 이러한 행동이 조금 많은 사람들에게 어, 유도나 주짓수를 좀 알릴 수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조금 그런 봉사정신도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려서 제 방송이 이어지고 있는데 시합장 가서 이런 일을 겪으니까 좀 기분이 많이 좋았습니다. 그러고요, 또 이거는 진짜 있었던 일을 지금까지는 말씀드린 건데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뭐냐면 제가 이제 시합장을 다니면 이거는 저의 완전히 착각일 수 있는데요. 어, 뜻하지 않은 곳에서 제가 지나가면 사람들이 이래 보면은 있잖아요. 그냥 뭐 지나가는 사람이네 라고 보는 거 하고 한번 저하고 눈이 마주치면 뭔가 이제 약간 깜짝 놀라는 느낌 있죠. 어, 어? 이런 느낌. 근데 막상 이제 서로 저도 저는 당연히 누구신지 모르니까. 근데 그분들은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런 표정이 엿보이는데 어, 굳이 이제 좀 뭐 쑥스러우니까 아는 척은 못하고 그냥 계속 한번 쳐다보고 마는 게 아니고 제가 가는 길을 계속 좀 쳐다본다든지, 그리고 제가 아니나 다를까 또 고개를 살짝 돌려보면 저를 보고 있다가 또 다시 눈이 마주칠까 봐 고개를 싹 돌린다든지 이런 일들, 이런 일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 뭐 분명히 또 저의 완전한 착각일 수 있는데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다른 지금 그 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에 유도하면 유튜브로 유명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뭐 하우두 유도, 유도, 그 다음에 외길 유도, 그 다음 타이밍 연구소, 그 다음에 저기 보면은 구미 청춘유도관의 홍관장 티비, 이런 분들은 제가 봐도 대단하신 분들이거든요. 어떻게 자기가 하는 본업이 있으면서 유튜브를 그렇게 재밌게 또 잘 올리셔가지고 제가 지금 호명하신 분들 말고도, 제가 지금 호명한 분들은 요번 시합장에서 다 만났던 분들이고요. 말고도 또 대한민국에는 저보다도 훨씬 유명한 유도 유튜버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잘것없는 저 우아범을 이렇게 알아봐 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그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저만의 방송을 또 재미있게 열심히 또 하려고 마음을 단단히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좀 자랑을 할게요. 이어서 사실 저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유명 유튜버들하고의 개인적인 친분은 없어요. 근데 제가 그분들을 다 알잖아요. 근데 그분들도 저를 이제 알더라고요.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그건 또 무슨 말이냐면, 사실 저하고 개인적인 친분이 있으신 분은 아까 말씀드린 분 중에 그 구미에서 청춘유도관 하시는 홍관장 티비, 그 홍지한 관장님은 어 부산 출신은 아니시지만 부산에 동의대학교를 나오셨고요. 뭐 사실 그 동의대 다니는 시절에는 제가 잘 몰랐습니다. 근데 제가 주짓수를 접하고 한 파란띠 정도가 되었을 때 어 태어나서 처음으로 주짓수 대회에 나갔더니 부산에서 했는데도 대구에서 구미에서 홍관장 그 티비에 홍지한 관장님이 시합을 하러 오셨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합장에서 만나서 서로 인사하고 서로 응원해주고, 그리고 뭐 별건 아니지만 제가 음료수도 좀 부산까지 왔으니까 음료수도 좀 챙겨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때 저도 일 등하고 홍 관장님도 일 등 했거든요. 그게 이제 인연이 되어가지고 오히려 주짓수 시합장에 가면 자주 그 보았습니다. 보았고 그, 그렇게 해서 좀 친분도가 있고요. 나머지 뭐 타이밍 연구소나 외길 유도나 그 다음에 하우드 유도나 이런 분들은 저보다도 더 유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이가 제가 또 많기 때문에 어 뭐 선뜻 제가 아는 척 하기도 그렇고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냥 지나다녀도 뭐 인사 정도만 가볍게 하고 따로 개인적인 얘기가 없었는데, 이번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건우가 이제 메달을 따고 뭐 최우수 선수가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시합장에 지나가니까 저보다 이제 아들인 건우가 더 유명해져서 마침 또 건우가 하우드 유도, 외길 유도 엄청 팬이거든요. 그래서 시상식 끝나고 가는데 외길 유도가 시합 들어가려고 이제, 외길 유도도 참고로 여러분 이번 대회 일반부에서 최우수 선수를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시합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길래 마침 잘 됐다 싶어가지고 제가 조금 창피함을 무릅쓰고 그 외길 유도가 하우드 유도하고 같이 있더라고요. 같이 있어서 시합 대기하고 있는데 어, 시합 준비하시는데 죄송하지만 저희 아들하고 사진 한번 찍어 주시겠습니까? 해가지고 사진을 찍었어요. 찍어서, 근데 좀 놀랬던 게 하우드 유도는 건우를 알더라고요. 어, 건우 축하해 이러길래 제가 좀 깜짝 놀랬고요. 그러면 제 인스타를 보, 보신다든지 뭐 이렇게 뭐 안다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깜짝 놀랬고요. 그다음 외길 유도 그, 그분도 이제 저하고 인사하면서 흔쾌히 사진을 또 잘 찍어 주셔서 고맙게 생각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감사한 마음에 제 인스타에 태그를 걸었는데 이 두 분이 똑같이 저한테 이제 그 디엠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디엠 내용은 제가 저, 저를 이제 기분 좋게 하는 이야기들이었습니다. 뭐냐면 뭐 저, 저 유튜브 팬입니다라는 말과, 예, 만일에 여러분들이 뭐 못 믿으신다 보여드릴 수 있는데 또 그분들의 어떤 그게 있으니까, 그래서 좋은 그 디엠 답장이 오셔가지고 저를 알고 있다라고 한번 뵀으면 좋겠다, 찾아오겠다 해서 저도 흔쾌히 어, 너무너무 감사하다, 오히려 제가 팬이다. 그리고 기회가 되면 꼭 어디서든 도복 입고 같이 한번 보자라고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있어서 어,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방송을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의미 있고 뜻깊은 대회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나름의 이제 목표가 생겼습니다. 다음 이제 전국 대회를 언제 어느 대회에 참가할지는 모르지만 올해가 가기 전에 또 한두 번은 더 갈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어, 이번보다 더 많은 분들이 저를 알아, 알아봐 주시고 어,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좀 각오와 생각을 가지게 되는 그런 의미 있는 대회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주제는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어, 아, 우아범 시합장에 나타나다. 어, 그랬더니 팬들이 난리가 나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그 다음 방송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